안녕하세요. 머글입니다. 오늘 좀 일찍 할게요. 졸려서. 오늘 10시간 20분 정도 공부했고요. 열심히 했죠. 정말 정말 하기 싫고 진짜 힘들고 막 진짜 하기 싫어서 진짜 죽겠는데 언브레이커블 키미 슈미트를 생각하면서 했어요. 제가 넷플릭스를 엄청 좋아하는데 밥을 혼자 먹거나 자기 전에 자기 싫을 때 이럴 때 주로 넷플릭스를 틀어놓고 자는데 넷플릭스 시리즈 중에 언브레이커블 키미 슈미트라는 시리즈가 있어요. 이게 주 내용은 두더지 여인들이라 그래서 종말론을 믿는 사이비 목사가 여자 여럿을 이렇게 납치를 해요. 그래서 그 벙커 같은 데에서 같이 지내도록 이렇게 만들어 놓는데 그 중에 키미 슈미트라는 친구가 주인공이에요. 근데 이 친구가 그 벙커 안에 있는 크랭크를 계속 돌리게 시키거든요, 목사가. 근데 그 크랭크가 엄청 무거워요. 근데 이 친구가 키미 슈미트가 이걸 돌리면서 아, 괜찮아. 10초는 내가 무엇이든 버틸 수 있으니까 10초만 더 돌려보고 생각하자. 그리고 10초 돌리고 나서 또 다시 10초를 돌리자. 그리고 또 다시 10초를 돌리자. 이렇게 10초 동안은 어떤 고통도 나는 참을 수 있으니까 10초, 10초, 10초 계속 그렇게 10초가 모이면 결국에는 우리는 어떤 고통도 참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정말 정신력이 강한 친구인데 그 친구가 했던 말을 생각했어요. 10초 동안은 우리가 어떤 고통도 참을 수 있으니까 10분 정도는 내가 이거 공부하는 거는 참을 수 있는 게 당연하겠지. 그러면서 10분, 10분, 10분 <laughs> 공부하다 보니까 그래도 오래 공부할 수 있었네요. 언브레이커블 키미 슈미트 참 좋은 드라마인데 권할 수가 없네요. 요즘에 시기가 시기인지라. 어쨌든 112일 남았는데요. 카카오 플백이라고 프로젝트 100을 제가 시작했습니다. 개설했어요. 뭐냐면 10만원의 보증금을 내고 하루 내가 얼마나 공부했는지 인증샷을 올리면 되는 거예요. 100일 동안.
그래서 저는 최소한 하루에 7시간씩은 공부합시다를 목표로 삼아서 이 프로젝트를 시작했는데, 그래서 10만 원을 냈습니다, 오늘. 카카오한테. 100일 뒤에 제가 얼마나 돌려받을지. 100일 뒤에 10만 원을 전부 다 돌려받을 수 있으면 정말 성공적인 로삼 마무리가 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네, 이상 오늘의 머글이었고요. 내일 또 아침 일찍 일어나서 공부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띵크레스 <laughs> 리프트 모어죠. 너무 생각 안 하고 10초 10초가 모여서 평생을 이루듯 우리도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마음의 힘으로 공부하면 어느새 변호사가 돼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하는 우리가 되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이상 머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